안녕하세요. 뽀TV 뽀입니다. 오늘은 용탄비 튜토리얼을 해볼 건데요. 초보자 분들에게 아주 유익한 영상이 되기 바랍니다. 일단은 버프창인데요. 광고를 보시고 뉴비팩 효과를 얻는 겁니다. 뉴비팩은 9,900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광고 없이 자동 터치 무제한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공짜 다이아도 광고 없이 10분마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10개에서 50개 사이니까 못해도 하루 1000다이아 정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보스라고 적혀있는 창인데요. 용구 게임상 보스를 잡고 스테이지를 올라가야 되는 게임이라 보스를 잡을 수 있는 스펙이 되시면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는 재미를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다음은 정보창입니다. 자신의 상태, 장비 상태, 닉네임 등을 확인할 수 있는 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세 보기 누르시면 상세로 나오고요. 자, 모아보기도 유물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다음은 강화창입니다. 강화는 공격력 6000 강화씩 찍을 수 있고요. 치명타 확률은 902강화, 관통 확률은 991강화, 관통 확률을 다 올리셔야지만 유령타가 열립니다. 그 다음은 장비창입니다. 장비는 뽑기로도 있지만 몬스터를 잡고 스테이지에 맞게 등급이 드랍됩니다. 만약 유유 장비가 5개 있으면 UUU로 합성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유물창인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공격력, 치명타, 관통, 장비 파밍 확률 증가, 네잎클로버, 하드디스크 이 7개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펫창이고요. 펫은 떡밥을 이용해서 사냥이 가능합니다. 떡밥은 20분에 한 번 등수에 따라 무료 지급이 되고요. 혹은 다이아로도 구매 가능하십니다. 자, 다이아로 뽑았을 때 뽑기 확률이고요. 도움말을 눌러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펫은 새우로 강화할 수 있습니다. 최대치는 75만이나 고정값은 1875만 개입니다. 다음은 수배창입니다. 원하는 스테이지에서 다시 사냥이 가능하고요. 현상금 밑에 보시면 드랍하는 아이템이 나옵니다. 쭉 보시면 순서대로 스테이지 올라갈 때마다 장비 파밍 등급이 달라집니다. 다음 뽑기창인데요. 무기랑 갑옷이랑 유물 뽑을 수 있는 그런 창입니다. 등급 같은 경우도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맞짱창인데요. 맞짱은 1시간에 10번씩 참여 가능하고요. 총 10번 참여가 됩니다. 보상은 다이아입니다. 보상 안내창도 한번 쭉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용린픽인데요. 하루 한 번 무료. 그 다음부터는 용린이 10개, 용딩이 50개, 용린이 100개, 용알배 200개씩입니다. 용알배를 제외한 나머지 한 번씩 참여할 때마다 다이아가 2배로 올라가니 참고 바랍니다. 보상도 엄청 많이 주니까 꼭 무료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상점창인데요. 여기서 패키지라든지 그냥 일반 골드 아니면 뭐 다이아를 구매할 수 있는 창입니다. 업적창이고요. 그 다음에 랭킹창, 랭킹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짱캠뽀인데요. 여기는 펫을 300다이아 구매 시 기회 2번을 줍니다. 꼭 300다이아로 뽑으셔야지만 기회가 생기고요. 1회 뽑기로 10번을 뽑으시면 기회가 생기지 않습니다.
다음은 설정창입니다. 여기서 쿠폰 사용도 가능합니다. 절전 모드를 이용해서 밤새도록 켜놓으시면 배터리가 조금밖에 안 달지 않으니 꼭 주무실 때는 밤새 켜놓으시면 됩니다. 이상 뽀TV 뽀였습니다.